저기 X축, Y축에 대해서 여기 A점이 하나 있는데, 여기 그 A점에서 원점을 지나는 직선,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 하나 있어서 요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린다는 거야. 수선의 발을 내려서 여기를 H 이렇게 봤다라는 거야. 자, 그러면 여기서 항상 수직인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는 요 원점과 A를 연결한 요 오에이를 지름을 하는 원을 생각하면 요 H점은 바로 원 위의 점이 될 거야. 이게 지름인 직각삼각형이 생기면서 원에 내접한 어, 삼각형이므로, 따라서 그림을 좀 더 정교하게 그리면 요런 모습이 돼. 자, 요런 모습이고, 이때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요, 그래서 어떤 접-, 직선을 그려도, 그러니까 원점을 지난 어떤 직선을 그려도 요 A점에서 수선의 발이 원 위에 있게 된다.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. 자, 이때 원의 중심 좌표 중점이니까 마이너스 삼 콤마 사가 되고 반지름 길이가 오인 그러한 원이 돼. 자, 그런 상태에서 B점 좌표가 마이너스 일 콤마 사이기 때문에 Y좌표가 같아. 여기가 B점 좌표 일 콤마 사라는 거지. 자, 이럴 때 B에서 원 위의 점까지 거리의 최대값을 물었기 때문에 이놈 연결해서 여기로 왔을 때 여기가 H가 됐을 때 최대가 돼. 자, 반지름 길이 오에다가 요 길이 사니까 최대값은 구가 답으로 나오는 문제야. 먼저 요 A와 B를 지름으로, 지름을 하는 원을 하나 이렇게 그려보자. 자, 그런 상태에서 여기 A점, 요놈이 영, A 이렇게 있고 B점 좌표 어, 삼 콤마 영 이렇게 있다는 거야. 자, 그런 상태에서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되려면 원의 중심을 통과하면서 이렇게 되는 요선을 잡아서 여기가 씨 원, 여기가 씨 투 해서 C점이 두 개가 가능해. 이때 중점이 바로 원의 중심이 되는데 중점 좌표 이분의 삼, 이분의 A 요놈이 중점 좌표야. 자, 그런 상태에서 우리 요 길이 요 길이 같기 때문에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이 변화량의 크기가 같을 거야. 자, 그런 상태에서 저 에이엠의 기울기에서 우리 보면 X의 변화량이 얼마만큼 변하냐면 이분의 삼만큼 변했고, 자, 그리고 Y 변화량 마이너스 이분의 A만큼 곱했어. 자, 이게 이거에다가 곱하기 엠씨의 기울기 어, 곱했을 때 요 값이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돼. 그렇게 되려면 X 변화량이 이분의 A 이렇게 나왔을 때 Y 변화량이 이분의 삼 이렇게 나온 경우 어, 이렇게 마이너스 일이 될 수 있어. 그래서 이때 씨 원점 좌표 구하면 M이란 중점에서 요만큼 변하는 거니까 이분의 삼 플러스 이분의 A, X로 이분의 A만큼, Y좌표 이분의 A에서 X좌표 이분의 삼만큼 이렇게 가는 케이스가 씨원이 돼. 자, 그리고 여기가 분자 분모가 똑같이 마이너스가 붙어도 되기 때문에 씨투 점 좌표는 어떻게 되냐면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분의 A 또는 이분의 A 마이너스 이분의 삼 해서 씨원, 씨투, X, C점 좌표가 두 개가 나와. 이때 원점에서 어, 요 거리를 구하면 이게 K, K 모습이니까 요 기울, 요 길이는 루트 이 배에 여기가 이 에이, 이분의 A 플러스 이분의 삼 요렇게 나오는 케이스가 하나 가능하고, 또 하나 요게 이제 요 놈은 양수고 요 놈이 음수기 때문에 양수 배 꺼내서 루트 이에 여기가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분의 A 요 놈이 바로 오씨 길이로 가능해. 자, 근데 문제 조건에서 A 값이 마이너스 일에서 이까지 줬어. 그럼 가장 클 때는 이를 대입할 때야. 그래서 이게 이분의 오 루트 이가 나오고, 이게 마이너스 일일 때는 A 값이 마이너스 일일 때는 요 놈은 루트 이가 나오네. 다시 밑에 거 보겠어. 요거 감소함수 모습이니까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이 루트 이 나오고, 그리고 나서 여기다 이 대입하면 이분의 일에 루트 이 이렇게 나와. 따라서 최대값은 요 놈이 되고 최소값은 요 놈이 되겠지. 그래서 최대값이랑 최소값을 곱해주면 사분의 오에다가 곱하기 이가 되니까 이분의 오가 답이다. 그런 문제야. 저 X축이 있고 Y축이 이렇게 있어. 자, 그런 상태에서 Y는 엠엑스라는 직선에, 직선이 있는데 그 값이 음수래. 그러면 엠엑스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려놓으면 이게 Y는 엠엑스야. 이렇게. 자, X축을 우리가 이 직선에 대칭 이동한 직선을 우리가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그려서 이 직선은 뭔지 모르지만 이 직선을 하나 그렸어요. 이걸 L이라 쓸게. 자, 이렇게 직선 L을 X축을 요 놈의 대칭 이동한 놈이야. 그 놈을 L이라고 썼다고. 자, 그런 상태에서 요 직선, 요 직선이 이 직선과 만난다는 거예요. 요렇게. 요 직선은 Y는 요 기울기 얼마냐면 사분의 삼이야. 사분의 삼 엑스 룰루루 이렇게 가는 요 놈이고, 요 놈이 점 P라는 거야. 그래서 그럴 때 여기가 원점인데 원점에서 요 교점까지 거리가 최소가 된다는 얘기는, 최소가 된다는 얘기는 요 놈이 수직이라는 거야. 수직이 된다는 거고, 따라서 요거의 수직인 직선 L의 방정식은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엑스 요 놈이 된다는 거지. 자, 그렇다면 요 직선 위에 한 점 잡아서 요거 일, m 이렇게 잡았을 때 여기 x축과의 거리 요 길이랑 다시 요 직선까지 거리가 서로 같으면 되겠지? 따라서 이거 정리하면 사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영 이런 모습이야. 자, 일, m에서 거리 구하면 요거 제곱 제곱이 분모 오가 되고 사 플러스 삼 엠 이렇게 되겠네. 그 값이 절대값 m이랑 같아야 돼. 자, 넘겨서 계산하면 제곱할 거야. 구 엠 제곱 플러스 이십사 엠 플러스 십육은 여기가 이십오 엠 제곱 이렇게 돼. 한쪽으로 몰면 십육 엠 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엠 마이너스 십육은 영 이렇게 되고, 양변 팔로 나누면 이 엠 제곱 마이너스 삼 엠 어, 마이너스 이는 영 이렇게 되네. 자, 인수분해가 돼. 이 엠, m, 그 다음에 여기가 이, 일 되고 어, 마이너스 삼 나와야 되니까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 이러면 돼. 자, 이때 m 값은 두 개가 나오는데 음수 값을 구하기 때문에, 때문에 m 값 마이너스 이분의 일 요놈이 답이야.